살기 바빠.
아니 아버님 그러면은 가다가 금은방 잠깐 들려도 돼요?
오늘은 아버님이 쏘신다며 카드를 주셨다.
그만 돈이 오십만 원.
그러니까 한 돈만 사면 안 돼요, 어머니?
지장.
근데 이거 지금 신용카드 아니고 시사랑 카드인데 바우처 카드에 오백이 들어있어요?
아버님 유머에 오늘도 웃으며 출발한다.
아버님 그래 바에 서 있으실 거예요? 설치하는 거 도와주셔야지.
어, 도와달라고.
주랭랑이다 지금. <laughs> 도망가 버렸다.
<laughs> 도와달라고 이러더.
오늘 자리 잡은 곳은 장사 해수욕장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소나무 숲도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도 있어서 잠깐 잠깐 나와서 피크닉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어머니 아버지 저기 앉으세요 저기.
어디 여기
어, 의자가 좋아.
아버님 달랑 물 사오셨어요?
어, 그것도 세 개나 사고 왔다.
<laughs> 햄버거랑 맥주랑 맛있죠?
음.
음, 맛있다.
아버지가 한 번도 못 주무셔봤잖아.
어디?
캠핑, 캠핑을 한 번도 못 해요.
음, 맞아.
우리 텐트 있을 때.
자는 거는 못했지. 어머니는 그래도 모시고 갔어요, 몇 번.
엄마는 몇 번, 몇 번 주무셨지. 그죠?
저거 차박도 모시고 가고.
텐트에서 몇 번, 몇 번 잤잖아요. 그죠?
어머니는 그래도 며느리 혜택 많이 누렸어.
그러니까.
에버랜드도 내가 데리고 가고.
그래.
아니 그런데 와 아들만 오면 뭐 비주거리고 뭐고 목숨 걸고
그러니까 아들 편 들잖아.
아들한테 잘해. 아들이 며느리한테 잘하지.
그런가?
어머니 근데 왜 자꾸 며느리 편 안 들고 아, 아들 편 드냐고.
편도 있죠. 어딜 넘어가네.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딱
제이죠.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가는데.
따라오는지 모른다. <laughs> 오, 오늘 바다 색깔 너무 예쁜 거 아닌가?
그지?
어이 놀래라. 깜짝이야. 아, 이거 봤네. 성인들은 삼천 받네.
응.
경로 육십오 세, 육십이 세부터.
다녀오세요. 누워있으니까 진짜 좋다.
어.
차박 매력 있네.
이거 앉았다 됐다.
괜찮은데.
우리도 나가자.
어.
아버지 들어오서.
그내 책구가.
우린 잠시 각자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피크닉을 즐겼다. 그리고 해가 지기 전에 아쉽지만 자리를 정리했다.
출발할까요? 이게 갈 때 되게 간편해서 좋다.
어, 그 왔다 갔다 부담 없는 게 엄청 큰 장점이야.
초여름 드라이브까지 즐겼던 완벽한 피크닉이었다.
도착했습니다. 오세요. 배달이에요, 아버님?
음. 그걸 할 사람이 없어.
어, 들어오세요.
어.
이날 저녁은 아버님이 사다 주신 회 덕분에 푸짐한 한상으로 마무리한다.
콩나물국 정말 맛있네.
무슨 회지?